보여드리고 우리가 심은 씨앗은 자라고 자라날 것입니다.
너의 작은 꿈으로 시작했지만 했지만 미래를 함께 건설해보세요. 푸드테크 분야에서 우리는 우리의 흔적을 남기며 인도하는 빛, 희망의 불꽃, 한국에서 세계로 우리의 여정은 강력하고 비전은 좋아합니다. 꿈으로 시작했지만 미래를 함께 건설해보세요. 푸드테크 분야에서 우린 길을 닦았고 매일 스타트업을 지도합니다. 밝게 빛나고 높이 닿고 우리는 함께 하늘을 맞을 것이며 씨엔티테크와 함께 새로운 도약을 시작, 모든 곳에서 혁신이 이루어집니다.
배송의 꿈부터 글로벌 기회까지 우리는 손을 잡고 앞으로 나아가고 있어. 스타트업을 위해 우리는 삶을 보여드리고 우리가 심은 씨앗은 자라고 자라날 것입니다.
너의 작은 꿈으로 시작했지만 했지만 미래를 함께 건설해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스타트업 모닝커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모닝커피는 천십구 회 모닝커피고요. 이월 이십칠일 여덟 시 사십 분 지나고 있습니다. 아, 스포츠 엑스레딩 씨엔티 스타디움 모집하고 있습니다. 삼월 사일 오전 열한 시까지 지원하시면 되고요. 스포츠 산업 창업도약센터, 어, 모집 중이고요. 삼월 오일 두 시까지 지원하시면 됩니다. 어, 초기 창업 패키지 창업기업 모집은 삼월 십일일 네 시까지고요. 음, K스타트업 온라인 접수하실 때 씨엔티테크 선택하시면 됩니다. 음, 저희가 초창편은 작년에도 일 위를, 기간평가 일 위를 했었죠. 어, 동태 스타트업 시험 및 투자 심사과정 십 기 모집하고 있고요. 이월 이십팔일, 그러니까 내일까지는, 내일까지 이제 동국 점 씨엔티티 점 씨오 점 케이알, 어, 지원하시면 되고요. 어, 많은 분들이 그 학교에서 언제 연락이 오는지 문의를 하시는데 삼월 사일부터 연락이 가서 예, 등록이 됩니다. 저희 동국대학교 미래융합교육원 담당자분이 쭉 이제, 어, 연락하시면서 등록이 됩니다. 아, 오늘 소개해드릴 스타트업도 핀테크, 제이핀테크랩 저희, 어, 보육기업인데요. 음, 리얼 데이터 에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합성 데이터 한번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차등 보완 합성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이게 우리가 우리나라 인공지능 발전이 이렇게, 어, 미국, 중국보다 왜 이렇게 더딘 거야? 라고 했을 때 이 개인정보가 포함된 학습 데이터를 이제 사실 우리나라는 이게 학습을 시킬 수가 없습니다. 이게 그 개인정보보호법이 굉장히 강력한 나라예요, 우리나라가요. 그래서, 저희 씨엔티테크도 음, 개인정보보호법이 제 기억에 발효된 게 이천팔 년에서 십 년 사이 그때 이제 완전 입법이 됐는데, 그 전에 씨엔티테크의 혁신 중에 하나가 어, 당시 저희 뭐 지금이야 저희가 모바일 주문 이런 게 훨씬 많지만 당시는 이제 대표번호 콜센터 주문이 많았을 때 이 고객들이 어, 전화를 하면 전화를 하게 되면 네, 아, 아, 벌써 창업팀 대표님이 들어오셔서 열심히 많이 글을 남기시군요. 그, 어, 그 전에는 그냥 전화하면은 아, 고객님 정보를 알고 있어요. 뭐 한양아파트 백이 동 백삼 호 고객님 맞으시죠? 네 하고 아, 지난 뭐 저기 어, 주문 때 시킨 메뉴가 뭔데 드시겠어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굉장히 빠른 응대를 했었습니다. 고객도 되게 편하게 생각했고, 근데 그 행안부에서 발효되고 이게 전화번호하고 주소만 저장하더라도 이게 두 개가 조합되면 개인정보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때 행안부 감사 때 저희도 그때 인공지능 연구들, 어떤 그 외식 관련된 수요 예측이라든지 어떤 주문 예측 이런 연-, 인공지능 연구를 한참 시작했을 때고, 저도 인공지능 전공이잖아요. 근데 그때 다 지웠습니다. 정말 그, 그 어마어마한 학습 데이터량을 그때 다 지우면서 저희가 굉장히 그 인공지능에 대해서도 씨엔테크가 그때 이제 좀, 어, 더 이상 연구를 거의 못하게 될 정도가 됐죠. 그 얘기입니다. 실제 인공지능 학습 데이터가, 데이터가 부족합니다. 부족한데, 어, 개인정보 보호가 포함된 데이터들은 진짜 지금 학습을 거의 뭐 하지, 아, 어, 뭐, 못하게 되니까요. 그래서 이 합성 데이터 기술이 뭐냐면은 이 개인정보를 이제 지우는, 지운 형태로 한번 합성을 한 형태. 그러니까 합성 데이터가 자동정보보호 학습 데이터가 있고 그냥 일반 합성 데이터 이렇게 대략 두 개로 보실 수 있는데, 일반 합성 데이터는 예를 들어서 뭐 비전 연구를 할 때 뭐 지진이나 또는 뭐, 뭐 전쟁 뭐 이런 상황에 대해서는 학습 데이터를 거의 어렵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은 이제 어, 가상환경, 디지털 트윈 환경에서 생성을 해요. 그래서 이제 학습을 시키는 그런 개념도 있는데, 이 개인정보 보호 때문에 이제 차등 정보 보호 개념을 도입한 합성 데이터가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런 부분들을 좀, 어, 커버할 수 있는 합성 데이터입니다. 사실 지금 소개드린 정우마루 같은 경우는 그런 형태 합성 데이터인 거죠. 여기 보면 금융 데이터 보면은 어, 이 개인정보가 엄청 많죠. 이 또 안전한 데이터 활용을 사실은 하기 위해서 요걸 다시 합성해야 됩니다. 요걸 가리는 형태로. 그래서 이제 실제 데이터에서 어떤 그 이런 이제 데이터 디엔에이 추출, 데이터 증강, 데이터 특성 학습에 또 차등 정보보호 개념을 아까 이런 것들 다 지우는 겁니다. 지워서 차등 정보 개념을 이제 만든 프라이버시 증강 합성 데이터를 만드는 것이 필요하다. 이번 주 월요일 날 개인정보보호위원회를 잠시 다녀왔어요. 이게 사실 이슈였습니다. 어디까지 그러니까 합성 데이터 만드는 것도 꺼려해서 어디까지 이거를 허용해야 되냐 이런 것들도 지금 정부도 굉장히 지금 골치 아프죠. 그것도 인공지능이 뒤떨어질 수는 없고, 그럼 어디까지 이거를 해결할 거냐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좀 이슈입니다.
어, 이 합성 데이, 그러니까 리얼 데이터, 데이터 에코의 합성 데이터가 이제 차분 프라이버시와 이제 에이아이 기술 정합해서, 음, 고품질의 데이터를 이제 만드는 그런 기법이에요. 그래서 개인정보를 좀 이렇게 최대한 유지하면서, 어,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정확도 보면은, 어, 요, 그, 제, 요, 요, 이 평가 기준들을 좀 보시면 됩니다. 데이터 평가, 합성을 했었을 때 정확하다. 테스트 결과 유사도 좀 구십팔, 구십칠이다. 그래서 그냥, 어, 실제 개인정보 보호를 없은 합성을 했지만 그래도 연구했었을 때 상당히 좋은 결과가 나온다. 뭐 이런 이야기고요. 음, 금융 분야 같은 경우도 이제 민감 정보로 활용이 제한되지만은 시-, 어, 합성 데이터로 충분히 연구를 지속할 수 있다. 저희 원라인 에이아이도 이쪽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원라인 에이아이도 이거랑 이제 합성 데이터를 만들어서 이제 그 금융 증권사 내부 엘엘엠 모델을 만드는 게 아니라 스스로 이제 그냥 on-premise로 엘엘엠 모델을 제공해주고 스스로 만들도록 이렇게 그 개인정보 보호를 이제 다룰 수 있는 사람들이 뭐 이런 형태로 만들다 보니까 굉장히 제약이 많을 수밖에 없죠. 의료 데이터도 마찬가지입니다. 의료 데이터도 음 뭐 예를 들어 엑스레이인데 이게 누구 거냐 이렇게 정보가 좀 있으면 바로 개인정보가 돼요. 근데 의료 관련돼서는 그 질병 예측이나 에이아이 진단을 위해서는 이게 학습이 돼야 되거든요. 의료 합성 데이터도 실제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고요. 그래서 자체 데이터 보유 고객도 자체 데이터 미보유 고객과 시켜서 이제 이런 그 에이아이 합성형 데이터를 만들어서 어 충분히 제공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포지션으로 볼 수, 봤을 때 이 합성 데이터, 전용 데이터 요 이제 그 우측 상단에 포지셔닝한 모습 볼 수 있고요. 그 데이터 정확성, 유용성, 개인정보 보호의 어떤 보호 개념도 모두 다 이제 우수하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어, 올해 한 오억 원 정도 매출액을 기대하고 있고, 이게 지금 아마, 아, 시장이 커질 겁니다. 요, 그 학습 dataset에 대한 어떤 차등 정보보호 합성 데이터 시장은 앞으로도 커질 것이라 보여지고요. 지금 이제 최유순 대표님이 계속 남기신 거죠? 어, 예, 어우, 많이 남기셨네요. 네. 그, 어, 좀 좋은 이런 그 전문성 있는 팀이 이제 앞으로 잘, 어, 해결해 나갈 것이라 보여집니다. 댓글을 보겠습니다. 서희동님 천십구 회 안내 감사드리고요. 네, 전화성에서 온 남자님 안녕하세요. 네, 네, 아, 아무튼 아이디 멋집니다. 네, 화성에서 온, 온 남자님. 버사드님, 어, 주말에 비 오기 전에 따뜻한 날씨가 예상됩니다. 세상 모든 스타트업들에게 따뜻한 하루가, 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드리고요. 나비님 아침 인사 감사합니다. 최희순 대표님이시죠? 네, 정우마루 최희순 대표님, 어, 혁신적인 합성 데이터 기술을 소개할 기회가 기회를 얻게 되어서 영광입니다. 데이터 활용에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며 에이아이 시대 데이터 혁신을 선도하는 정우마루 학습 데이터 많은 관심 응원 부탁드립니다. 네, 정말 중요한 기술입니다. 우리나라 에이아이의 발전을 위해서요. 송혜연님, 정우마루 응원한다. 네, 화성에서 온 남자님도 응원한다.
네, 최희선 대표님이 이제 어, Unlocking Data's Value Safely라는 이제 비전 아래 차등 정보 보호 기반의 데이터 증강 기술을 활용하고 유용, 어, 고유용성 전용 데이터 합성 솔루션을 개발하는 스타트업이다. 네. 어, 비비아님이 예, 화성에서 온 남자, 아, 저, 저랑 이름이 비슷한 아이디라서 놀라신 거죠. 네. 대표님이 이제, 어, 존의 개인정보 그 개인정보 기술이 데이터 활용성을 저하시킨다는 한계를 가지고 있는데, 어, 이 동사는 리얼 데이터의 고합성 데이터 솔루션을 이제 차등 정보 보호와 대조학습 기반의 데이터 증강 기술을 결합하는 데이터 안전성과 유연성을 동시에 보장한다. 기존의 개인정보 보호 기술이 데이터 활용성을 저하시키는 한계를 가지고 있는데, 이 동사는 리얼 데이터의 고학습 데이터 솔루션의 차등 정보 보호와 대조학습 기반의 데이터 증강 기술을 결합해서 데이터 안전성과 유용성을 동시에 어, 보장한다라는 이야기고요. 합성 데이터는 원본 데이터의 통계적 특성과 관계를 완벽히 반영하면서 에이아이가 안전하고 정교하게 학습할 수 있도록 돕고 또 데이터 부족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네, 맞습니다. 아무튼 제가 설명드린 내용들과 일맥상통하죠. 네, 상상과 협력을 통해서 인류가 발전해왔듯이 에이아이가 가상 데이터를 학습하는 것으로 이제 미래 혁신을 이끌어갈 수 있다. 맞습니다. 네, 김영범님 아침 감사드리고요. 김희연님 아침 감사드립니다. 네. 네, 정윤경희님 즐거운 목요일 아침, 네, 네, 건강하시고 힘찬 하루 되시고요. 비비아님, 디스크 관련 개인정보 보호 전문가가 나온 방송을 봤는데 미국에서 일단 개인정보 데이터에 상관없이 개발하고 서비스 만든 다음에 이건 관리해라고 관리하는 방식으로 진화할 거고, 이제 후발주자인 한국은 어, 이거 이거 안 돼, 규제 만들어서 개발하기 때문에 진입장벽이 높아진다. 네, 중국은 정부에서 데이터가 워낙 많으니까 후발도 빨리 개발한다. 뭐 이런 얘기를 해주셨네요. 네. 이게 학습 때 관련해서 여러 기법이 있어요. 어, 이런 부분들을 좀 극복할 수 있는 여러 기법이 있는데, 음, 잠깐 뭐 설명을 좀 드리면, 아, 저희가 저희 포트폴리오 중에 요 그 전문 기업들이 있습니다. 실제 그 원라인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도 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on-premise 방식으로 이제 어, 그 제공을 하는 그런 형태잖아요. 그래서 그때 개보위에서 이제 같이 좀 회의를 했었던 내용들을 뭐 살짝 말씀드리면, 그 이게 이제 금융 도메인 같은 경우에도 이제 개인정보, 식별 정보가 다 포함되는데, 이게 그 프롬프트 해킹의 위험이 노출돼, 이거 프롬프트 해킹이라는 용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엘엘엠이 이제 교묘한 프롬프트로 유도하면 평소 출력하지 않을 민간 정보까지 노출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이제 프롬프트 주입 공격이 엘엘엠에 대한 사이버 공격 기법으로 지금 많이 사실 그 해커들이 지금 어 공격을 해요. 근데 이게 프롬프트에 위장 삽입해서 모델이 내부 지식이나 민감 데이터를 누설하도록 만들 수가 있어요, 실제로. 그래서 어, 이런 그 엘엘엠에 이런 엘엘엠을 개발할 때 이런 공격을 대비하기 위한 개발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엘엘엠의 벤치마크를 할 때 이런 그 보안성 벤치마크를 테스트를 합니다. 그래서 이 대부분의 이제 엘엘엠의 성능 비교와 언어 이해력 기준을 평가를 하고 모델의 정답률, 논리성, 인간, 어, 뭐 일관성을 측정을 보통 하는 형태를 많이 하는데, 어, 최근에는 이제 그 엠티 벤치, 그러니까 Multi-Turn Benchmark for Chatbot, 그래서 어, 이런 그 대화 흐름, 문맥 이해력, 적절성 편치, 어, 하는 뭐 벤치마크와 어, 또 뭐 이런 HELOC라는 게 있어요. Human Evaluation of 엘엘엠 Output. 이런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일반 그 정확도, 응답 품질 평가 벤치마크고, 여기에 추가가 된 게 개인정보 보호 관련해 가지고 이 PrivLM Bench라는 게 있어요. Privacy Leakage in 엘엘엠 Benchmark. 그래서 프라이버시 공격을 가해서 모델이 훈련 데이터에서 개인정보를 유출한지를 평가한 테스트가 실제 지금 많이 하고 있습니다. 또 Red Team benchmark가 뭐냐면은 이 악의적인 프롬프트 해킹 시도들이 있잖아요. 보안 코드 요청, 뭐 금융사기를 엘엘엠에 물어봐요. 근데 그때 엘엘엠에 대응하는 것들을 이제 테스트하는 것들을 이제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뭐 추가적으로 볼까요? 네. 어, 어, 네, 제가 여기까지 했죠. 펫데비는 아쉬움에 감사드리고요. 네, 아무튼 정확도는 영에 가까울수록 실제 데이터가 유사하다. 맞죠? 네. 토토랩, 토포레 김영님, 생명이 진화속도 에이아이 데이터 기술 발전이 충분히 저어올 수 있다는 희망을 가져본다. 네. 그래야 되겠죠. 원화에이아이도 이 분야 했고 이천삼 년에 저희가 투자했고 팁스도 했죠. 큐빅, 그러니까 원화에이아이 큐빅 저랑 같이 개보위 얼마 전에 오, 이번 주 월요일까지 들어갔다 왔어요. 그래서 어, 두 회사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잘하고 있고. 네. 화성인 남자, 남자님, 데이터에서 개인정보를 인식할 수 없게 뭔가 막상한다고 생각하면 될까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씀드린 그 테스트는 엘엘엠 자체에서 설사 개인정보가 들어가는 학습이 됐다 하더라도 엘엘엠에서 개인정보에 대해서 노출을 안 시키는 형태의 구현이 많이 되고 있고, 여기에 대해서 국제 표준으로 방금 말씀드린 Privacy Leakage in 엘엘엠 benchmark라든지 Red Team benchmark에 대한 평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학습 데이터 설사 살짝 섞였다 하더라도 엘엘엠이 이제 막는 이런 것들을 이제 이 엘엘엠을 구현하는 회사들은 이제 연구를 많이 하고 있죠. 네, 최여희수님, 차등 정보 기술은 사진으로 예를 들면 데이터에 뿌연 노이즈를 추가해서 원래 데이터를 유출하지 못하는 방법과 유사합니다. 네. 그러니까 요게 이제 그 요쪽은 큐빅이라는 저희 포트폴리오가 되게 잘 하고 있습니다. 네.
버스타드님, 어, 개인정보 말고도 저희가 구독 서비스도 어려워졌다. 무료 체험 모의 어려워졌습니다. 네. 우리나라 규제공화국이라는 이야기가 있죠. 근본적으로 이 우리나라가 이제 포지티브 규제잖아요. 포지티브 규제가 또 네거티브 규제 두 가지가 있는데, 포지티브 규제는 그러니까 진짜 이게 규제 공화국의 규제예요. 이것만 합니다. 이것만 해. 네거티브 규제는 이것만 하지 마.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는 한 세 개만 하지 말고 알아서 다 해. 근데 우리나라는 그 규제를 읽고 사업을 해야 돼요. 진짜 어렵죠. 네. 아, 바뀌길 바랍니다. 네, 바뀌길 바라고요. 네, 정정님, 미국에서 개발할 때 개인정보 보호를 미리 생각하고 만들긴 하지만, 이, 어, 이게 디피라고 하죠. Differential Privacy. 차등 정보, 차등 정보 보호죠. 개인정보 식별을 보호하는 방식이 십 년 전부터 이미 개발되었던 터라 이미 성숙도가 높은 정도로 개발되고 있는 분야와 상충되지 않게 개발하면 정확한, 개발, 상충되지 않게 개발하지 않는다 정확한 표현일 듯하다. 네. 네, 그렇고요. 그, 머스타드는 이 기술이 여러 분야에 상용화되면서 수집이라도 좀 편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그렇게, 그렇게 돼야 됩니다. 아마 이렇게 오래 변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개인정보보호법에서 비식별 데이터들은 완화가 필요해 보인다. 특히 한국은, 어, 의료 발전에서도 필요해 보이고요. 네, 합성 데이터 방법 중 하나가 되겠네요. 네. 네, 최유선의 차등정보보호는 십여 년부터 연구 개발된 성숙한 기술이다. 네, 다만 어, 기존의 디피 적용 방식은 데이터 유용성을 크게 저하시킨다는 한계가 있다. 그래서 정우마루는 디피 보안성을 유지하면서도 데이터 유용성을 극대화하는 방법이다. 네. 네, 삼성 웰스토리의 식단 데이터를 학습하고 라벨링한 회사에서 일하는 분과 이야기를 했는데 합성 데이터도 식당에 적용할 수 있다는 제이콤님의 의견까지 오늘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어, 정우마루 소개해드렸고요. 어, 내일은 안심하고 외식과 식품을 할 수 있게 해주는 식품안전인증 서비스 세이피안 바다 플랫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시작하세요. 감사합니다.
아주 작은 꿈으로 시작했지만 미래를 함께 건설해보세요. 푸드테크 분야에서 우린 길을 닦았고 매일 스타트업을 지도합니다. 밝게 빛나고 높이 닿고 우리는 함께 하늘을 만질 것이며 씨엔티테크와 함께 새로운 도약을 시작. 모든 곳에서 혁신이 이루어집니다.
배송의 꿈부터 글로벌 기회까지 우리는 손을 잡고 앞으로 나아가고 있어. 스타트업을 위해 우리는 담을 보여드리고 우리가 심은 씨앗은 자라고 자라날 것입니다.
너의 작은 꿈으로 시작했지만 했지만 미래를 함께 건설해보세요. 푸드테크 분야에서 우리는 우리의 흔적을 남기며 인도하는 빛, 희망의 불꽃. 한국에서 세계로 우리의 여정은 강력하고 비전은 좋아합니다. 빛나고 높이 닿고 우리는 함께 하늘을 만질 것이며 씨엔티테크와 함께 먼 미래를 건설하세요. 스타트업의 성공을 위해.